구두. 엄기원. 어버이날 아침 문득 떠오르는 아버지 얼굴. 주무시는 방문을 삐끔히 열고 살며시 들여다보았다. 턱수염이 까칠한 얼굴 몹시도 곤하게 주무시는 아버지. 그동안 내가 너무 무심했구나. 몰래 현관에 놓인 아버지 구두를 닦는다. 솔로 먼지를 털고 까만 구두약을 발랐다. 구두를 닦아도 닦아도 광이 안 났다. 이리저리 살펴본 아버지 구두. 구두코는 벗겨지고 뒤꿈치가 헤어지고 뒤축이 다 닳고 이런 낡은 신발을 신으시다니. 콧잔등이 시큰 눈물이 찔끔 났다. 이런 구두를 신으시면서 내 학비, 내 용돈 웃으면서 주셨구나. 나는 낡은 아버지 구두를 꼭 껴안았다. 아빠, 다시는 우리 집이 좁다고 안 그럴게요.
아버지의 등뼈. 신성철. 아버지의 등뼈는 바퀴를 닮았다. 구르는 언덕이 가파른 만큼 숨도 가쁘다. 한숨 돌리려 할 때마다 등 떠미는 것들. 모퉁이를 돌 때면 휘어짐에도 가속도가 붙는다. 성한 것, 옹골진 것 마다하고 하필이면 어우러진 것들만 한가득. 이젠 내려놓으세요, 아버지. 오늘도 아버지의 등뼈는 비탈길을 구른다.
우리 학생들이 교육청에서 어, 뜻있는 이런 공간에서 또 이렇게 시간을 함께 해주어서 너무 고맙다라는 이야기를 먼저 하고 싶습니다. 어, 시낭송을 통해서 효사상, 효문화 뿌리를 내리면 우리 사회가 더 건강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어, 어느덧 오월이 시작되어서 산과 들에는 새잎이 하나하나 돋아나고 있는데요. 새잎 돋아나는 숫자만큼 우리 함께 배우는 것으로 시작해보면 어떨까요? 오늘 참가한 학생들 어, 시낭송을 들어보니까 어, 우리 초등학생들은 초등학생 나름대로 또 중등부, 고등부는 그 나름대로 최선을 다하는 모습에 네, 박수를 보냈습니다. 아, 오늘 수상자는 정말 축하드리고요. 그리고 수상하지 못한 학생들에게는 격려의 박수를 보냅니다. 어, 이렇게 부모님을 그리는 시를 외우면서 엄마 아빠를 많이 생각할 수 있었다는 그런 점에서 저는 큰 박수를 보내고 싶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 함께하는 청소년은 모두 효녀, 효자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 심사는 시 선택을 본인에게 잘 맞게 했는지, 초등학생인데 너무 이렇게 어려운 단어가 있는 시를 선택을 했는지, 고등학생인데 정말 초등학생 같은 어, 초등학생들이 해야 하는 시를 선택을 했는지, 네, 그런 시 선택이 가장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어, 그리고 그 선택한 시를 내가 얼마나 이해를 잘 했는지, 예, 그런 부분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이 낭송이든가 아니면 책 읽기도 마찬가지거든요. 띄어 읽기, 강약 조절, 그리고 장음과 단음, 고저, 이런 부분도 생각을 해 주어야 되거든요. 우리가 예전에 이런 이야기를 많이 나누었죠. 아버지 가방에 들어가신다는 이야기, 그렇죠? 우리 친구들 이야기할 때 띄어 읽기를 어디에 하느냐에 따라서 아버지가 방에 들어가신다, 아버지 가방에 들어가신다. 안 띄어 읽기를 하면 이렇게 되잖아요. 그래서 내가 어디에서 띄어 읽기를 잘 해야 되는지 네, 생각을 해보시면 더 좋겠습니다. 그리고 듣는 이로 하여금 감동을 주었는지, 아까 조금 전에 이렇게 노래를 하셨는데, 음, 아, 죄송합니다. 노래를 하셨는데 박수가 막 나왔잖아요. 근데 우리 시낭송도 마찬가지거든요. 시를 이렇게 눈을 감고, 우리 관중들은 시가 없어요. 그런데 눈을 감고 이렇게 낭송하는 걸 들어볼 때, 아, 맞아. 이게 내 이야기 같아 하면서 절로 박수가 나온다라면 그 학생은 정말 낭송을 잘한 학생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오늘 태도를 보니까 초등학생들은 나무랄 데가 없었어요. 그런데 중학교 우리 언니 오빠들 그래도 대회니까 그래도 무대에 올라오니까 우리 교복을 입던가 아니면 좀 단정한 차림으로 왔으면 더 좋겠다. 예, 다음 기회가 된다면 어, 그런 차림이면 더 좋지 않을까. 우리가 밭에서 일하다가 몸빼 차림으로 나와서 무대에 와서 하는 것과 단정하게 엄마 아빠가 밭에서 일했지만 나와서 어떤 무대에서 나설 때는 예쁜 바지 입고 단정하게 신발도 털어 신고 이렇게 나와서 한 그런 마음가짐, 그런 게 굉장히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까 마이크 사용법도 있었는데 제가 가까이 오세요, 가까이 오세요 했거든요. 심사위원들이 앞에서 심사를 했으니까 들렸는데 저기 뒤에 만약에 앉아 계셨다라면 안 들려요. 그래서 마이크는 선생님들이 해주시지만 우리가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가 되면 마이크를 한번 가까이 해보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내 입에 맞게끔 해줘야 되는데 어떤 친구는 전혀 들리지가 않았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도 어, 잘 다음에는 네, 잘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내년에 어, 좀 더 많이 우리 학생들이 부모님을 그리는 시를 더 많이 준비해서 함께 해줬으면 좋겠다. 이 교육청이 꽉 차서 우리 학생들이 우리 강릉시에서 우리 효녀 효자가 많이 나올 수 있도록 그런 뿌리를 내딜 수 있도록 네, 그런 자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
선생님 말씀 너무 감사합니다. 위 학생은 우리나라에서 처음으로 생긴 어머니기를 기념하고 효문화 및 경로 효친 사상의 함양과 선양을 위한 제삼 회 청소년 부모님을 그리는 시낭송 대회에서 위와 같이 입상하였기에 상장을 수여합니다. 이천십구 년 오월 팔 일 한국예술문화단체 총연합회 강릉지회자 박선자. 부상으로 동명초 박은강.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율곡초등학교 송지현. 이하 내용 같습니다.
이렇게 하고
부상으로 오만 원 상당의 문화상품권을 드립니다. 우리 수상자는 내려가지 말고 무대에 잠깐만 남아주시기 바랍니다.
아, 같이 하겠습니다. 중등, 고등 같이 하고 같이 촬영하겠습니다.
다음 중등부 장려상 발표하겠습니다. 경포중학교 안채현, 율곡중학교 엄지원, 경포중학교 전미건 학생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경포중학교 안채연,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율곡중학교 엄지원, 이하 내용 같습니다. 경포중학교 전미건, 이하 내용 같습니다. 무대에 잠깐 남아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고등부 발표하겠습니다. 에른스트 김세찬 학생, 에른스트 김정은, 에른스트 장서윤 학생 무대 위로 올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에른스트 국제학교 김세찬, 이하 내용 같습니다. 에른스트 국제학교 김정은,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에른스트 국제학교 장서윤, 이하 내용 같습니다. 다음 기념 촬영 함께 하겠습니다.
앞으로 자, 이리 와.
회장님 중간에
사진자 하나. 자, 앞으로 더 나오세요. 앞으로 더. 여기 더 끝. 사장님 가운데 주시고.
일렬로 쭉 서세요.
사장님 가운데 가운데. 너무 좋은데? 자, 전체적으로 이렇게 나 우셔서 그렇지. 됐습니다. 서보세요. 어디가 좋았나? 됐나요? 좀 찍을까요? 자, 가겠습니다. 두 번 찍어요. 여기 보시고 살짝 뜨시고 이렇게 이상하다. 아, 너무 칙칙하다 사진. 그렇지. 자랑이 자랑. 그렇지. 좋은 자세. 그렇지. 웃고 김치. 자, 학생들 김치, 김치 잘하지? 알겠습니다. 두 번 찍어요. 하나, 둘, 셋. 마지막 하나.
발표드리겠습니다. 율곡초등학교 최고이, 율곡초등학교 변지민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율곡초등학교 최고이 그리고 변지민 학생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이 위 학생은 우리나라에서 처음으로 생긴 어머니기를 기념하고 효문화 및 경로 효친 사상의 함양과 선양을 위한 제삼 회 청소년 부모님을 그리는 시낭송 대회에서 위와 같이 입상하였기에 상장을 수여합니다. 이천십구 년 오월 팔 일 한국예술문화단체 총연합회 강릉지회장 박선자. 보상으로 십만 원 상당의 문화상품권을 드리겠습니다.
다음 중등부 발표하겠습니다. 율곡중학교 권 율곡중학교 권형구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경포중학교 장연주 이하 내용 같습니다. 다음 고등부 발표하겠습니다. 엘엔스트 국제학교 이선화, 엘엔스트 국제학교 조지형. 무대 위로 올라와 주세요. 엘엔스트 국제학교 이선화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엘엔스트 국제학교 조지형 이하 내용 같습니다. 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기념 촬영이 있겠습니다. 무대 가운데로 와주시기 바랍니다.
아, 그래서 예, 학생들 없어? 너까지 보이죠? 어. 자, 상장 아까 봤죠? 펴는 거? 보기 싫으니까. <laughs> 쫙 펴가지고 자랑하는 마음으로. 이러지 마. <laughs> 좀 멋있는 거 아니야, 그거. <laughs> 자, 찍겠습니다. 여기 보시고 두 번 찍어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수고하셨습니다.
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율곡초등학교 정서윤. 위 학생은 우리나라에서 처음 생긴 어머니기를 기념하고 효문화 및 경로 효친 사상의 함양과 성향을 위한 제삼 회 청소년 부모님을 그리는 시낭송대회에서 위와 같이 입상하였기에 상장을 수여합니다. 이천십구 년 오월 팔 일 강릉교육지원청 교육장 최상복. 경포중학교 박재현 이하 내용 같습니다. 엘엔스트 국제학교 남우현 이하 내용 같습니다. 최우수상은 부상으로 이십만 원 상당의 문화상품권을 드리겠습니다. 네, 기념 촬영이 있겠습니다. 무대 가운데로 나와주세요.
자, 바짝 붙어요. 바짝 붙어요. 바짝. 바짝, 바짝. 오케이. 좋습니다. 찍겠습니다. 두 번 찍어요. 여기 보시고. 아, 상자, 상자 깜빡했네. 상자. 그렇지. 자, 양손 보시고 찍어요. 하나, 둘, 셋. 한 번 더. 하나, 둘, 셋.
강일여자고등학교 심예림.
앞으로. 앞으로 나와. 아니, 말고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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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율곡초등학교 이혜인. 위 학생은 우리나라에서 처음으로 생긴 어머니길을 기념하고 효문화 및 경로 효친사상의 함양과 선양을 위한 제삼 회 청소년 부모님을 그리는 시낭송 대회에서 위와 같이 입상하였기에 상장을 수여합니다. 이천십구 년 오월 팔 일 백교 효문화선양회 이사장 권혁승. 율곡중학교 이정민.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강일여자고등학교 심예림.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대상은 부상으로 삼십만 원 상당의 문화상품권이 있겠습니다.
자, 기념사진 한번 찍어요.
기념촬영이 있겠습니다. 무대 가운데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상장 펴야지. 상장 딱 주고, 상장. 그렇지. 너무, 너무 다, 이상, 다 펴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자, 여기 보시고요. 찍습니다. 두 번 찍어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됐습니다.
다음은 엘에스트 국제학교 유경선 선생님. 위 교사는 강릉예총이 주관, 주최 주관하는 제삼 회 청소년 부모님을 그리는 시낭송 대회에 우수한 학생을 참가시켜 입상케 한 지도력을 높이 평가하여 이 상을 수여합니다. 이천십구 년 오월 팔 일 강릉교육지원청 교육장 최상복. 경포중학교 엄종숙 선생님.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지도상 상을 받은 선생님들께는 소정의 상품을 준비해드리겠습니다.
사진 한번 찍겠습니다. 양쪽 있어요. 예, 양쪽. 상장 펴주시고. <laughs> 어서 가시죠. 자, 찍겠습니다. 두 번 찍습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됐습니다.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럼 준비되면 시작해 주세요.